친구들, 예배를 시작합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와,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 오늘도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하고 신나게 예배드리러 출발해 볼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이랑 오늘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받는 그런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베이비워십 친구들 환영합니다.
베이비워십 친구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수님의
베이비워십 친구들 안녕.
환영합니다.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예!
W-I-N
친구들 안녕.
윙윙.
안녕.
와, 베이비워십 친구들 너무너무 반가워요.
베이비워십 친구들 안녕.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베이비워십 친구들 안녕. 사랑해요.
친구들
예, 예, 예.
안녕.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W-I-N-G
안녕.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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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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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I'm gonna swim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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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I'm gonna swim tonight. I'm gonna swim tonight. I'm gonna swim tonight. I'm gonna swim tonight. I'm Gonna swim tonight.
I'm gonna swim tonight
because of Jesus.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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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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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I'm gonna dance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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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gonna dance tonight
because of Jesus. I'm gonna dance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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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gonna dance tonight
because of Jesus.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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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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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I'm gonna jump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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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gonna jump tonight
because of Jesus. I'm gonna jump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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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gonna jump tonight
because of Jesus. I'm gonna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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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I'm gonna jump tonight
because of Jesus. More. 내게 흐르는 생명의 강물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
하늘의 문을 열어 생명수를 우리에게 부어주소서. 깊은 우물이 샘솟네. 생명수가 일어나네. 우리 함께 춤을 추세.
주의 강가로. 깊은 우물이 샘솟네. 생명수가 일어나네. 함께 뛰며 기뻐 뛰세 주의 강가로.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We cry out to, we cry out to you, Jesus. 내게 흐르는 생명의 강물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 하늘의 문을 열어 생명수를 우리에게 부어주소서. 깊은 우물이 샘솟네. 생명수가 일어나네. 우리 함께 춤을 추세 주의 강가로. 깊은 우물이 샘솟네. 생명수가 일어나네. 함께 뛰며 기뻐 뛰세 주의 강가로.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We cry out to, we cry out to you, Jesus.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We cry out to, we cry out to you, Jesus. 주님의 이름 외치면서 주께 나아가리. 주님의 이름 외치면서 주를 따르리.
와우! 베이비워십 친구들, 이번에는 우리 주님을 따라서 다 같이 왼쪽으로 가볼 거예요. 모두 모두 준비하고 하나, 둘, 셋!
주 따라 왼쪽으로 왼쪽으로, 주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다 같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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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river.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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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주 따라 왼쪽으로 왼쪽으로, 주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다 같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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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river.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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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따라 왼쪽으로 왼쪽으로, 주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다 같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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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river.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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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Deep cries out, Deep cries out to you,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We cry out to, we cry out to you, Jesus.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We cry out to, we cry out to you, Jesus.
베이비워십 친구들, 우리들의 영웅 슈퍼히어로 예수님을 만날 거예요. 우리 모두 모두 일어나서 선생님이랑 점프 점프 해볼까요? Hey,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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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밝은 태양 비추시며 밤하늘의 달을 만드신 주 우리에게 빛난 별 주셨죠.
Wow! 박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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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신난다! 유후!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새들 노래하게 하고 나에게 멋진 꿈 주셨죠.
우, 유후!
내게 기쁨 주신 주 예수님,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누구요? 예수님! 슈! Hey! Hey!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슈! 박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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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와라, 야!
뽀로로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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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수! 이번엔 누가 나올까?
코코몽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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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와라, 야!
번개맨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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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멋진 슈퍼스타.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슈! Hey! Hey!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슈! 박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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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와라, 야!
뽀로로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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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와라, 슝!
코코몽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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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누구보다?
번개맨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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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멋진 슈퍼스타.
와, 예수님 최고!
시작!
예수님과 함께 노래할 때 나는 너무 좋아요. 예수님과 함께 춤출 때에 나는 너무 신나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예!
안녕.
예수님과 함께 노래할 때 나는 너무 좋아요. 예수님과 함께 춤출 때에 나는 너무 신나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한 번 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항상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는 능력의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항상 그런 하나님 안에 있길 원합니다. 이 예배 가운데에도 완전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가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에요. 주님, 우리의 마음과 사랑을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을 모아 주님께 드려요. 나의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나의 마음을 모아 주님께 드려요. 나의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나의 작은 입술을 열어 주님께 드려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나의 정성과 마음을 하나님이 아시고 좋은 향기로 나를 받아주세요.
친구들, 선생님이랑 예물 위해 기도할게요. 예쁘게 앉아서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온 마음 다해 정성껏 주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세요. 예쁘게 앉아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가운데 주님 말씀으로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느끼는 귀한 시간 되어서 우리 친구들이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작은 그리스도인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기쁘고 행복하게 예배드리는 모습이 정말 정말 멋있었어요. 앞으로도 우리 하나님께 사랑의 마음을 올려드리며 함께 예배드려요. 이번에는 선생님과 같이 8월의 암송 말씀을 준비해 볼 거예요. 모두 모두 준비됐나요? 그럼 시작!
8월의 암송 말씀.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 아멘.
우와, 우리 친구들 8월의 암송 말씀도 너무너무 멋있게 잘해주었어요. 이번 주에도 우리 8월의 암송 말씀을 엄마와 아빠랑 매일매일 암송 한번 해보아요.
친구들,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 속 이야기로 들어가 볼 시간이에요. 우리 모두 멋지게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볼까요? 누가 멋지게 앉았나? 네, 좋아요. 오늘 선생님이 들려줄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새 계명을 주셨어요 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모두 멋지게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친구들, 이 아저씨는 누구일까요? 바로 소방관 아저씨예요. 소방관 아저씨인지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바로 불을 끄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지요.
친구들, 이번에 이 아저씨는 누구일까요? 네, 바로 요리사 아저씨예요. 요리사 아저씨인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바로 요리하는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지요. 친구들, 그렇다면 이 아주머니는 누구일까요? 바로 선생님이에요. 어떻게 선생님인지 알 수 있을까요? 바로 학생들을 가르치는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어? 친구들, 여기에 한 명의 어린이가 있어요. 이 친구는 어떤 친구일까요? 오, 예수님을 믿는 친구네요. 오, 그럼 예수님을 믿는 친구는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꼬마 제자는 어떤 어린이일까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얼굴색이 중요할까요? 아니면 키가 큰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일까요? 글자를 잘 쓰는 친구가 예수님의 꼬마 제자일까요? 아니면 달리기를 잘해서 예수님의 꼬마 제자가 될 수 있는 걸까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그런 것으로는 예수님을 믿는지 아닌지를 알 수 없어요. 예수님의 꼬마 제자인지 아닌지를 알 수 없어요. 어떤 친구가 꼬마 제자일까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새로운 계명을 너희에게 준다. 서로 사랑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너희가 다른 사람들에게 하는 말과 행동, 그리고 너희가 보여주는 그 사랑의 모습으로 나의 제자인 것을 알게 된단다. 맞아요. 제자는 선생님을 닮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라면 당연히 예수님처럼 말하고 행동하게 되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까지 버리셨어요.
예수님은 말로만 사랑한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보여주셨어요. 친구들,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이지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요. 예수님께서는 새 계명을 주셨어요. 새 계명이 뭐냐고요? 우리 친구들이 지키는 새로운 약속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어떤 약속을 우리한테 말씀하셨냐고 하면 서로 사랑해라 라는 약속을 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다른 친구들을 사랑할 수 있나요? 우리 친구들도 다른 친구들한테 사랑해 라고 말해주고 꼭 안아주면서 예수님처럼 서로서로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네, 친구들, 우리 이번 주에 예수님께서 주신 이 새 약속을 한번 실천해 보면 어떨까요? 우리 친구들이 다른 친구들에게 그리고 엄마 아빠께 사랑해요 라고 말하는 베이비워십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할게요. 예수님을 닮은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친구들, 말씀 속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예수님께서 서로 사랑하라 라는 계명을 주셨지요. 예수님께 받은 사랑을 다른 친구들에게 나누어 주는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이 되어 보아요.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하는 예수님, 예수님께서 주신 사랑을 우리가 다른 친구들에게 나누어 주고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베이비워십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와, 이번에는 생일 축하 시간이 돌아왔어요. 8월 달에 생일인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가 모두 모두 다 같이 생일 축하를 해볼까요? 친구야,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랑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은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이랑 같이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번 주 일주일도 건강하게 지내다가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우리 친구들, 아참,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사랑도 다른 친구들에게 나누어주는 그런 일주일 되기를 선생님이 같이 기도할게요. 네, 그러면 이 모든 예배 순서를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